안녕하세요. 여러분의 DJ 나쁜 남자 나쁜 방송 쓰레기 같은 방송 오맹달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설날 특집 방송 올스타전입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 실시간 문자 투표, ARS 투표 등등을 통해서 선수들을 꾸려봤습니다. DJ 배철수 형님께서도 축하 영상을 하나 보내왔습니다. 배철수의 음악 캠프입니다. 설날 특집 올스타전 한다길래 영상 보냅니다. 첫 곡은 머라이어 캐리의 Butterfly 그게 아니고 올스타전 청해보겠습니다. 오맹달TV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야, 파리 구독. 자, 여기는 플로리다에 위치한 다저스 스타디움입니다. 건당 500원의 유료 문자 투표를 통해서 철저히 객관적으로 올스타 선수들을 선발하였습니다. 자, 홍팀 보시면 우연찮게도 어제 영상에서 보신 18세 송태섭 조합이죠. 청팀은 빌붙기의 달인 오맹달을 주축으로 한 각대협 조합입니다. 자, 명절을 맞이한 올스타전. 자, 여기는 다저스 스타디움입니다. 자, 경기 시작되었고, 자, 역시 점프볼은 항상 양보하는 오맹달 선수 대인배죠. 한 수 접어준다는 뜻인가요? 자, 송태섭 선수, 아, 센스 플레이죠. 나이스 미들슛. 자, 천녀유원 각대협 선수. 자, 착착착. 아, 당했죠. 좋습니다. 자, 요즘엔 또 박백호 선수들이 최대한 골대 가까이서 그냥 슛을 던져서 방에 묻더라도 넣으려고 하는데, 아, 안 통했죠. 아쉽죠. 자, 여기서 또 방해 한번 먹고, 아, 리바 잘 됩니다. 또 이렇게 뽀록이 터지는 날이 있어요, 리바가. 자, 방해가 묻지만 들어갑니다. 자, 여기선 자, 슛을 날리고, 자, 리바 상황. 여기서 요즘에 한참 논란이죠. 리바운드. 장권혁 선수와 똑같이 원 중앙에서 점프를 눌렀습니다. 장권혁 선수한테 리바를 뺏기는데요. 이게 문제가 이전 시즌까지는 이런 일이 많이 없었는데 유독 이번 시즌에만 이런 일이 많이 발생하니까 많은 빅 유저분들이 이상하다 이상하다 토로를 하는 거죠. 리바운드가 확률이라는 것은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아무리 제가 정확히 뛰어도 뺏길 수 있다는 확률이 증대한 걸로 보이는데요. 이게 미들슛도 100%가 될 수 없다 하고는 약간 다른 느낌이지 않습니까? 미들슛은 당연히 어떤 프로 선수가 던져도 실패할 확률이 있죠. 근데 리바운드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자리에서 서장훈 선수와 김승현 선수가 뛰었다고 치면 서장훈 선수가 손에서 미끄러질 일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99.9% 같은데요. 그래서 올 시즌은 많이 당황스럽다 이거죠. 자, 어쨌든 올스타전 이쪽에서 덩크, 저쪽에서 스텝 백.
국리바를 가로지르는 칩 샷. 방해장 만땅이다 슈팅. 날카로운 합숙소 샷. 역시 장권혁은 선불. 자, 즐거운 축제 현장 장권혁 덩크. 자, 팬서비스 좋죠. 잔상에 속는 장권혁 빠냐바라밀 18세 송태섭. 날쌘돌이 서정 아니 김수겸. 당했다 송태섭 합숙슛 콤보. 마가사타 구레 실패. 묻지마 덩크. 묻지마 페이더. 묻지마 레이업. 아, 올스타전답게 서로 설렁설렁 수비하죠. 자, 송태섭 선수도 막지마란 사인을 보냅니다. 아, 이거 막아버리죠. 자, 이제 지금 살짝 지금 자존심 상했죠. 아, 칩 샷. 아, 지금 진지하게 갑자기 하고 있죠. 자, 스틸합니다. 아, 또 스틸합니다. <laughs> 지금 선수들 지금, 아, 지금 약간, 아, 또 여기서 또 블락을 치나요? 이 축제장에서. 자, 노막슛 들어갑니다. 자, 각대엽 선수. 아, 잔상에 다 속아버렸죠. 빡백호 장권혁 다 속아버렸습니다. 아, 귀신에 홀리면 안 되죠. 자, 그래서 노막슛 들어갑니다. 동점. 자, 18 박백호 조합. 아, 박백호 선수가 득점을 상당히 많이 해주고 있죠. 또다시 2점 차로 앞서 나가는 홍팀. 자, 축제장인데 진지 빨고 하고 있습니다. 자, 각대엽 선수. 야, 여기서 둘 다 벼르고 있었죠. 어디 한번 죽어봐라 블로킹. 하지만 2단 시트 젖히기로 와, 잘 피해냅니다. 멋있죠. 안 들어가지만 <laughs> 리바 덩크. 자, 10초 남은 동점 상황. 박백호 덩크. 아, 오맹달 선수가 빨리 퇴근하고 싶죠. 일부러 안 막았죠 이거.
혼이 담긴 구라.
자, 하지만 집에 가도 할 일 없는 각대엽 선수 덩크. 기어치 연장을 노립니다. 자, 팬들은 연장 가야 안 들어가죠. 자, 박백호 선수가 잔치를 살리고 있습니다. 자, 연장전 당연히 한 수 또 접어주겠죠? 네, 좋습니다.
개새끼야!
자, 박백호 선수 노막인데 안 들어가나요? 아, 아유, 커트까지. 토마호크 덩크. 아우, 소녀 팬들 열광합니다. 자, 갑자기 질투가 나기 시작한 고민구 선수 블로킹. 네, 상당히 옹졸해 보이죠. 김수겸 미들 샷 좋습니다. 2점 차 드디어 앞서 나가는 청팀. 자, 이대로 끝낼 것인가? 자, 블로킹. 자, 하지만 공은 그대로 홍팀. 자, 박백호 선수 비었죠? 아, 노막슛 좋습니다. 자, 화려한 각대엽 선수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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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크. 아, 팬서비스 확실하죠. 자, 날쌘돌이 서정원 선수. 아, 레이업 좋죠. 자, 각대엽 선수 또 팬서비스 가야죠. 아우, 부드럽습니다. 좋습니다. 자, 2점 차 이기고 있고 8초, 7초, 6초, 5초. 아, 들어가네요.
기어치 또 동점을 만드는 홍팀. 자, 팬들은 자리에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퇴근각인가요? <laughs> 아, 이게 막히네요. 야, 박백호 선수가 2단 클러치 정확히 예측을 했죠. 자, 또 연장전. 또 접어줘야죠, 고민구 선수가. 아우, 그렇죠. 팬 서비스를 알고 있습니다.
개새끼야!
자, 이번엔 박백호 선수가 토마호크가 아닌 접었다가 덩크. 아우, 좋네요. 자, 장건혁 선수. 자, 블락 나오죠. 자, 그리고 달려갑니다. 아, 골밑 레이업. 야, 좋네요. 2점 차 앞서 나가는 홍팀. 자, 지금 고민구 선수만 좀 심심하죠. 자, 국리바 드디어 밥값 하나 합니다. 자, 패스하고 반대쪽 비었죠. 나이스 패스죠. 자, 들어가나요? 아, 안 들어가지만 또 공리바. 공 안 쓰고 뭐 했나요, 이때까지? 자, 들어갑니다. 38대 38 동점. 자, 풍성한 명절, 풍성한 볼거리. 좋습니다. 아, 백스탑 비었죠. 좋습니다. 자, 2점 뒤지는 마지막 공격. 자, 집에 가나요? 퇴근각인가요? 아, 또 리바로 살려봅니다. 덩크. 또다시 동점. 11초 남은 상황. 자, 이제 선수들 좀 지쳤죠. 빨리 퇴근하고 싶죠, 지금. 자, 여기서 자, 끝을 낸가요? 노막슛! 아, 이게 안 들어갑니다. 세상에. 자, 또 연장전. 자, 점프를 또 접어줘야죠, 고민구 선수. 아, 역시 방송을 합니다.
개새끼야!
자, 송태섭 안 들어가지만 박백호 덩크. 아우, 좋네요. 자, 2점 뒤지는 상황. 각대엽 선수. 아, 일반 레이업. 허를 찌르는 일반 레이업. 자, 반대쪽이 비었죠. 자, 송태섭 선수 미들 샷 좋습니다. 아, 이게 안 들어가나요, 국리바. 자, 각대엽의 나이스 패스죠. 방해가 묻지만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자, 2점 차 앞서가는 청팀. 자, 끝내나요? 자, 노막슛 안 들어가지만 리바 13개째. 아, 커트 당합니다. 송태섭 정말 무섭죠. 자, 여기서 덩크. 아우, 끝까지 추격합니다. 44대 44. 자, 동점인 상황. 고민구 선수가 여기서 아무 생각 없이 스크린을 쳤는데 재수 좋게 윤대협이 뒤에서 슛을 날립니다. 아, 정말 윤대협 선수가 똑똑하죠. 하지만 또 추격합니다. 대단하죠. 5초 남은 상황. 동점. 자, 이제 화려하게 끝을 내야죠. 자, 각대엽 선수 치고 들어갑니다. 자, 모두 노렸는데 나이스 패스죠. 반대쪽 김수겸 비었습니다. Middle shot. 노막샷. 노막샷. <laughs> 이게 안 들어가네요. 김수겸 선수 집에 가기 싫죠. 지금 일부러 안 넣었죠. 자, 또 연장전. 또 접어줘야죠. 좋습니다.
아예 대놓고 접어주는 오맹달 선수. 자, 덩크. <laughs> 이건 막히네요. 자, 박백호 선수. 자, 또 기현 우격다짐으로 집어넣습니다. 자, 명절맞이 한우 세트가 걸려있어서 포기 못하는 각대협 선수. 자, 나도 한우 먹고 싶다. 송태섭 슛 들어갑니다. 아니야, 한우는 내 거야. 각대협 덩크. 맛 좀 보자. 소고기 페이드. 자, 여기서 결정적인 커트. 아, 이거 승부의 세기를 박나요? 자, 강박 묶고 리바 <laughs> 14개째. 자, 뽀록 징하게 터지죠. 자, 이건 칩 샷. 아, 칩 샷에 당했습니다. 고민구 선수. 자, 백 스텝으로 2점. 54대 50. 자, 드디어 화려한 농구 대잔치의 끝을 봅니다. 자, 정규방송 관계로 이만 물러가려고 했는데 딱 맞춰서 끝내네요. 자, 모든 선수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설날 특집답게 평점 30점이 넘는 선수가 4명이나 나왔죠. 아, 정말 엄청난 경기였습니다. 각대협 선수 혼자 42점 쓸어 담았고요. 상대 빡백호, 송태섭, 아, 어마어마한 득점입니다. 자, 자막 달기 너무 귀찮을 것 같아서 서둘러 끝냅니다. 자, 다들 명절 잘 보내시고요. 튀김 조금만 먹고 살 조금만 찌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충성!
야, 파리 구독.